교정을 하고 나서 눈빛이 달라져요. 어린이들도 그냥 애기가 막 숫기 없고 막 이렇게 하다가 계속해서 이제 사진을 보여주거든요. 옆 얼굴 사진도 보여주고 입안 사진 이뻐진 거 보여주고 하면은 그걸 본인이 느끼고 행복해하는 모습. 저는 정말 거기서 보람을 느끼고 아이도 환자분들도 그렇고 보호자분들도 그렇고 그렇게 해서 개선을 되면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전 세계에서 가장 미에 대한 관심이 많은 나라라고 합니다. 또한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 우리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면 더 예쁜 얼굴로 우리 아이를 만들 수 있을까? 혹시 내가 조금 노력한다면 그런 예쁜 얼굴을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여러 가지 어머니들의 관심 중에서 한 가지 주제를 정해서 우리 이을치과 천주희 원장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을치과의원 천주희 원장입니다. 어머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무턱에 대해서 좀 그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무턱이라고 하면 턱이 아래턱이 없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쵸.
네.
이제 보통은 어머님들이 이제 치과에 오셔가지고 교정을 상담을 원하시는 경우가 어떻게 보면 크게 세 가지일 것 같아요. 첫 번째는 그냥 앞뒤적으로 위턱, 아래턱 성장은 잘 됐는데 공간이 좁아서 삐뚤삐뚤거리는 친구들. 그쵸.
삐뚤빼뚤한 아이들. 네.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아래턱 성장이 쭉 크거나 위턱 성장이 안 돼서.
흔히 우리 주걱턱이라고 많이 얘기들을 하시고.
그죠? 맞아요.
네, 네, 네.
맞아요. 그게 이제 두 번째고, 마지막으로가 이제 우리의 주제로
아, 오늘의 주제인가요? 네.
이제 말씀드릴 아래턱 성장이 좀 더디거나 반대로 위턱 성장이 쭉 돼서 그런 부조화가 있는 친구들.
네. 네. 오늘은 좀 저희가 그런 마지막 주제 중에서도 아래턱이 덜 발달된 무턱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왜 무턱은 왜 발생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사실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는 어떻게 보면 이제 유전적인 경향이 크기는 합니다. 이게 유전적으로 모두 다 결정이 되는 게 아니고 유전적인 거를 타고났는데 어떤 습관에 의해서 무턱이 더 심해지거나 위아래 치아가 깊게 물리면서 아래 치아가 안 보이게 되는 그런 저희가 이제 의학용어로 과개교합이라고 하는데.
아, 과개교합.
그쵸.
그러니까 과하게 피게 된다 해서 과개교합이라고 하는 거죠.
맞습니다. 과하게 피게 된다.
네. 이게 과개교합, 치과 의사들은 쉬운 용어인데 어머니들은 잘 모르실 수 있는 용어라서 과하게 피게 된다.
맞아요. 깊게 물린.
그래서 영어로는 딥하게, 깊게 물린다 해서 deep bite 이렇게 얘기를 하죠.
네네. 네.
원장님, 아까 유전적인 요인이라고 했었잖아요.
네네네.
부모님이나 아니면은 우리 이모나 삼촌이나 할머니, 할아버지도 있고요. 그런 분들이 조금 약간 무턱 증상이 있으면 우리 아이들도 약간 무턱이 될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 거죠.
네. 그쵸.
네.
그래서 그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제 예를 들어서 어머님이든 아버님이든 이제 어렸을 때 예를 들어서 이런 무턱 때문에 성장기 교정으로 고생을 하신 분들은 알아서 이제 오세요. 우리 아이도 내가 이렇게 해서 효과를 봤기 때문에 이 시기에 내가 하는 걸 안다 라고 하지만 만 6세만 기억하시고 만 6세에 내가 뭐 아래턱이 작든 위턱이 작든 뭐 삐뚤거리든 그냥 상관없이 어차피 정기적으로 우리 충치검진 하러 가야 되잖아요.
맞아요. 네네. 네네.
그럴 때 이제 교정 진단을 위한 그런 정밀 진단을 한번 해보시면 내 아이가 어떤 형태의 부정교합에 속하게 되는지 조금 더 잘 알 수 있고 그걸 해야 되는 이유 자체가 그냥 간단히 말하면 그런 각각의 부정교합마다 우리의 골든타임이 정해져 있어요.
그쵸.
다시 돌아오지 않는 골든타임.
다시 돌아오자면 그 골든타임이 있다.
그쵸? 그걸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집에서 어머니들이 어떻게 하면 이게 과개교합인지 아닌지 구별할 수 있는지 방법이죠?
이거 정말 중요한데 위아래 치아 앞니를 이 물어보라고 했을 때 됩니다.
네. 네. 이 하면 애들이 앞니를 이 하니까 앙 물어서 어금니로.
이렇게 하죠. 그쵸? 맞아요.
네.
그래서 어금니를 물었을 때 위 치아가 아래 치아를 원래 일반적으로는 한 1mm에서 2mm 정도만 덮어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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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엄마들은 사실 1mm, 2mm 이거 잘 모르실 수도 있거든요.
모르죠.
그러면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윗니를 아랫니가 쭉 덮어버려서 아랫니가 안 보인다? 그럼 이거 일단은 의심하셔야 되고 치과에 일단 가보셔야 돼요.
그러면 완전히 덮는 아이들도 있지만 한 절반 정도 덮는 아이들은 어때요?
문제가 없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거를 우리가 사실 판단하기 어렵기 때문에 아 했다가 앙 물면서 아래 치아를 한 3분의 1 정도 덮네? 그럼 일단 문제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3분의 1 정도는 예쁘고. 네.
지금 너무 바쁘다 이러면은 그냥 지금 당장 안 가셔도 돼요.
네. 네네.
그런데 이제 그 이상으로 반 이상을, 절반 이상을 덮고 있다.
절반 이상. 50% 이상, 절반 이상.
그쵸. 그러면 이제 치과에 가셔서 한번 보시는 게
맞아요. 그러면 친절한 선생님들께서 열심히 진단을 해서 얘 턱이 어떤지 이런 것도 분석을 해볼 수가 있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우리가 진단을 한다고 하잖아요. 우리가 보통 교정 진단을 하면은 우리의 옆면 얼굴을 딱 찍어서 우리가 세팔로 엑스레이라고 하는데, 그 세팔로 엑스레이로 이런 턱 분석을 하는 거는 몇 살부터 가능한가요?
네.
네.
정확한 진단이 나오기 위해서는 적어도 6살 이상 이제 지나면서 아이가
네. 그 위아래 앞니가 그래도 나온 다음이 좋을까요? 영구치로 교환된 다음이 좋을까요?
그쵸. 근데 간혹가다 제가 아까 부정교합 여러 가지라고 했는데 사실 앞니가 안 나왔는데 반대로 물린다든지 이런 주걱턱 같은 경우는 더 빨리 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그쵸.
사실 너무 무조건 영구치 앞니가 나온 다음에 찍기보다는 그냥 그 아이의 성장 패턴을 엑스레이로 이 친구가 이제 협조도가 좋게 찍을 수 있을 때는 한번 그 엑스레이를 찍어보고 진단을 해보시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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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앞니가 유치가 너무 많이 흔들린다거나 그럴 땐 좀 부정확할 수 있으니까 아예 안 흔들리거나 아니면 아예 확실히 나온 다음에 거꾸로 물리는 상황 아니고 이런 무턱인 상황에서는 그런 걸 추천해 주시는 거죠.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외에도 사실 만약에 급하다라고 하면은 엑스레이 찍어가지고 이제 물리는 상태에 따라 뼈 위치를 우리가 판단을 하기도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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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그래서 어쨌든 6세 때 가봐라.
저 같은 경우는 임상에서 보면은 이 친구들이 이도 좀 많이 갈려 있고요. 좀 단단하고 이런 것들 좋아하는 애들도 많고요.
맞아.
근데 그런 친구들이 보면은 아래 턱 근육이 굉장히 좀 교근이라고 씹는 근육이 굉장히 좀 많이 발달한 친구들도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런 좀 씹는 근육이 발달한 친구들 같은 경우에 이런 무턱으로 성장을 할 수 있나요? 네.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말했던 건 이제 유전적인 경향의 친구들이었고, 그 외에도 이제 무턱이 좀 나타날, 그 무턱의 경향이 나타날 수 있는 원인 중에 하나가 말씀하셨던 습관적인 부분. 그 습관 중에 하나가 저희 둘째도 그런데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빨아요. 안쪽에 가지고 쩍쩍쩍 빨아요.
귀엽긴 한데. 예, 귀엽긴 하죠.
<laughs> 그 습관에 의해서 과개교합이 생길 수 있어요.
예. 손가락을 빨면 윗니는 앞으로 나가고 아랫니는 손가락이 있으니까 뒤로 가고, 어?
맞아요.
여기가 비어있냐니까 쑥 들어오면서, 그쵸?
맞아요. 맞습니다. 사실 저랑 저희 남편 무턱이 아닌데 저희 둘째 딸이 아래 입술이 자꾸 들어가고 윗입술만 툭 튀어나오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또 한 가지 있어요. 금방 원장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교근, 씹는 이 근육이 심하면 꽉꽉꽉꽉 세게 물면서 아래턱을 쭉 이렇게 꽉꽉 물게 해줘요.
네. 네. 어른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사각턱이라고 많이들 얘기를 하잖아요.
그쵸, 맞아요.
그런 이제 앞으로 사각턱이 될 가능성이 높은 친구들이 이런 약간 무턱이랑도 어느 정도 관련성은 있을 수 있겠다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겠네요.
네. 네.
네.
어떻게 보면 그런 유전성이 약한데 이런 손가락 빨기라든지 그런 교근의 힘을 계속해서 강화시킨다든지 이런 습관들이 그 유전성을 더 강하게 해서 치료하기 힘들게 하고 증상을 더 발현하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그런 아이들 집에 가면 그런 음식들을 많이 먹어요.
딱딱한 거.
예, 딱딱하고, 그리고 젤리를 애만 먹는 게 아니라 온 가족이 다 먹고 있어요. 요즘에는 껌 씹는 아이들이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이게 애기인데 껌을 치과 씹으면서 와요. 거기서 그리고 뱉어, 내 앞에서.
그렇죠.
그런 애들은 정말 많이 쓰는 거잖아요. 딴 사람들 10번 움직일 때 한 1000번 움직이고 있는 거니까 여기가 발달할 수밖에 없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러면 원장님, 그런 좀 음식이나 생활 습관이랑도 어쨌든 좀 관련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사실 딱딱한 거 잘 안 먹거든요.
예. 네. 네.
질긴 것도 잘 안 먹고 제가 이제 저희가 먹는 거를 아이한테도 주다 보니까 조금 질긴 음식을 저희 아이들도 잘 안 먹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쵸.
턱관절 측면에서 봤을 때 사실 질긴 음식, 뭐 음식을 가려서 먹으면 안 되긴 하지만 질긴 음식, 딱딱한 음식 이런 거는 전체적으로 우리가 미적으로라든지 턱관절 건강이라든지 그런 부정교합을 유발할 수 있는 그런 증상이 나타날 거 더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저는 안 먹는 거예요.
네네. 사실 고기나 뭐 이런 거 먹어야죠.
네.
예, 그건 당연히 건강을 위해서 먹어야 되는데 몸에 별로 좋지 않은 그런 간식거리 중에서 그런 것들이 무턱을 유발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아, 그럼요. 무조건 먹어야죠. 그럼요. 질긴 제. 네.
그죠?
이게 골든타임이 아까 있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쵸.
도대체 언제가 골든타임이냐?
부정교합이 있다라고 하면은 정말 그냥 전체적으로 그 골든타임이 성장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성장기에.
그쵸.
네.
뭐 무턱이든 주걱턱이든 이런 턱 성장을 하는 게.
네네네네. 네.
근데 그거를 조금 더 세분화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주걱턱 같은 경우는 사실 빨리 시작하시면 할수록 좋은 것 같아요.
그쵸. 발견하는 즉시, 즉시.
발견한 즉시. 첫 번째 타임을 놓쳤다고 하면 두 번째 골든타임은 위아래 앞니가 반대로 물리기 전에, 아까 우리 뭐 앞니 흔들리는 얘기도 했었는데 유치가 빠지고 영구치 앞니가 나와서 반대로 물리기 전에 해주시면 조금 좋을 것 같고, 간혹가다 이거를 너무 빨리 치료를 시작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저는 그냥 딱 한 단어로 골든타임은 여학생들 같은 경우는 초경 시작 전, 남학생들은 그거보다 한 1년 더 늦은 한 4학년쯤, 5학년쯤.
네. 초경 시작 전. 4학년쯤, 5학년쯤.
그쵸.
그럼 여자애는 몇 학년? 여자애들은 적어도 3학년.
3학년.
그리고 그럼 남자애들은 그거보다 1년 후니까 적어도 4학년.
적어도, 그쵸. 적어도 4학년에는 검진을 한번 받으시고.
그 시기를 보다 넘어가면은 아예 못하는 건가요?
네.
아니면은 조금 효과가 떨어질 수 있는 건가요? 네.
이게 뭐 3학년에 이제 가가지고 검사를 했는데 아직 최대 성장기에 들어가지 않은 친구들이 아직 많을 수 있어요.
네.
그럼 이제 원장님하고 같이 수안부 사진, 우리 성장판을 확인할 수 있는 치과에서 간단하게 손바닥을 찍으면 대략적으로 성장기 어느 단계에 있는지를 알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를 찍어보고 원장님이 아직 조금 더 기다리셔도 됩니다 라고 하면은 이제 한 6개월 간격으로 정기 체크를 하다가 그 시기에 들어가는 거예요.
원장님이 이렇게 보잖아요.
네.
그럼 처음에는 좀 어렸을 때 갔다 그러면 교정적인 평가는 뭐 1년 정도마다 하다가 뭔가 그 3학년 이 시기 이렇게 다가오고 있다 그러면 그래도 골든타임이 왔다 그러면 한 6개월?
다가오고 있다. 골든타임이.
뭐 이런 정도 이렇게.
네, 6개월에 한 번씩은 이제 검진을 해보시는 게 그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는 시기인 거고, 근데 사실 여학생 3학년, 남학생 4학년을 제가 조금 일찍 말씀드린 건데, 일반적인 이제 최대 성장기 진입하는 시기는 보통 여학생들은 한 4학년 시작, 남학생들은 한 5학년 시작 그쯤이 돼요.
예. 네.
사실 요즘 너무 성조숙증 때문에 그런 주사를 많이 맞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키 성장이 이런 턱 성장과 하고도 그 그래프가 똑같이 가요.
조숙증. 키 성장이랑 그럼 아래턱 성장이랑 거의 성장하는 그 시기가 비슷하다는 거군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키가 많이 클 때 아래턱도 많이 클 수 있다.
맞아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 애가 조금 키가 요즘 좀 심상치 않게 크는 것 같아. 그러면은 뭔가 아, 그렇네.
치과도 가봐야 돼요. 소아과만 가보실 게 아니라 치과를 가보셔야 돼요.
아, 어,
이 시기에 맞춰서 이제 늦지 않게 시작을 해야 되고, 저는 정말 딱 그 골든타임이 왔는데 이제 어머님이 심각성을 잘 모르신다라고 하면은 말씀드리는 게 지금 상황이고, 지금 이거를 해야 되는 이유는 정말 지금이 골든타임이고 지금 해야지 수술이 아닌 방법으로 간단하게 뺐다 꼈다 하는 장치로 얼굴 형태를 우리가 너무 이쁘게 바꿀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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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아, 저는 이제 소아치과 의사니까 소아치과 의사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야?
네.
그러면은 대부분의 소아치과 의사 선생님들이 하는 게 그건 것 같아요. 저는 충치 예방이요. 예방. 예방이라는 단어를 되게 많이 쓰거든요.
그쵸.
교정도 어떻게 보면 더 힘들거나 조금 더 악화되는 안모를 만드는 거를 갖다가 우리가 예방을 하는 작업이라고 보면 될 것 같네요.
네. 그쵸. 맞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깊게 물린다든지 약간 위아래 턱에 부조화가 있을 때는 치열 교정으로도 충분히 개선이 가능합니다. 10만큼 치료해야 될 거를 이미 1차적으로 한 5만큼 우리가 해놨기 때문에 2차적으로 하는 교정은 5만큼만 치료를.
그쵸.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제가 이제 골든타임이라고 얘기했지만 친구들에 따라서 조금 일찍 시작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아래턱이 무턱인데 조금 이제 일찍을 시작하게 되는데 그런 경우는 우리가 이제 말했던 턱 성장을 하기 전에 치아 배열이 필요한 친구들이 있어서 조금 일찍 시작해서 우리가 적절한 시기에 턱 성장을 이제 가속화시킬 수 있는 그런 밑작업을 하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너무 일찍 시작하지 안 되는 이유도 기억을 해두셔야 되는데, 너무 일찍 시작했어요. 그럼 예를 들어서 내가 진짜 4학년에 이 장치를 하루 종일 끼고 있어야 되고 적어도 12시간을 끼고 있어야 되는데 소아, 환자 친구든 아니면 엄마든 보호자분이든 다 지쳐버려요. 그럼 이제 앞에 약간 찔끔찔끔찔끔 아래턱이 자라는 장치를 조금 조금 끼다가 이제 정말 껴야 될 시간에 지쳐버리는 거예요.
중요할 때 안 낀다. 그럼
그쵸? 그래서 그런 것도 조금 조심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골든타임은 3학년, 여학생 3학년, 남학생 4학년이지만 아이들의 치열의 상황에 따라서 조금 먼저 시작할 수는 있다.
아니요. 네.
그렇게 하지만 성장, 우리가 턱을 갖다가 아래턱 성장을 유도하는 거는 보통 그 시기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치과 의사 선생님들과 아이들, 부모님 모두 잘 협조해서 꼭 목표를 이루어내야 된다.
맞습니다. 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네.
완벽합니다.
만약에 이 시기를 놓쳐서 못하게 됐거나 턱이면서 좀 깊게 물린 이런 아이들이 있으면은 어떠한 다른 치아적인 구강 구조적인 문제점이 생길 수 있나요?
네. 근데 우리가 진짜 이 교정을 이제 해야 되고 교정을 저희가 추천드리는 이유는 사실 지금 말하고 있는 그런 무턱이라든지 무턱에 의해서 깊게 물리는 과개교합, 딥 바이트, 깊게 물리는 이런 증상들이 우리 턱관절 증상을 조금 유발할 수도 있고, 그리고 치아가 너무 마모되는 그런 현상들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정교합이 일으킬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이제 병적인 그런 증상이 일어나지 않게 이런 부정교합을 고칠 수 있을 때 빠르게 간단하게 고칠 수 있는 게 이제 저희가 말하는 성장기 교정으로 무턱을 고치는 게 아닐까.
네. 아, 그렇죠. 맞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좀 시기도 알았고 왜 해야 되는지도 좀 알았던 것 같고 어떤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니까 우리가 해야 되는지 좀 알 것 같은데, 요즘에는 사실 여러 가지 교정 장치들이 많잖아요. 투명 교정 장치로도 이런 턱 교정, 무턱 교정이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지.
네네.
네.
네, 저희 환자분들은 이제 무턱 교정도 투명 교정으로 많이 하고 있는데요.
네.
사실 그냥 일반적인 전통적인 무턱 교정 장치들이 있어요. 근데 그게 안 좋다, 뭐 이게 좋다, 이거는 아니고요. 뭐든지 어떤 장치로든 동일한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네네.
근데 제가 특히나 투명 교정으로 무턱 교정을 추천하는 단 한 가지 그 이유가 있는데요. 어떤 친구들 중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턱 교정 해야 되는 거에 선행해서 치아 배열을 해서 기반을 만들어놔야 우리가 원하는 것만큼 무턱을 쭉 개선해 줄 수 있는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했잖아요.
네네네.
근데 그런 친구들이 전통적인 그냥 무턱 교정 장치를 사용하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불가피하게 우리 철길 깐다고 하잖아요. 그런 철길들을 요 앞니 부분에 깔아서 턱 성장을 방해하게 되는 그 방해물들을 제거를 해야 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래서 근데 그런 친구들은 당연히 어린 친구들이 철길 깔고 하면 관리도 힘들고 잘 안 닦아주면 충치 위험도 하고 있고 철사 찔리고 뭐 장치 떨어지고 불편감들이 많잖아요.
네네네. 네. 네네네네. 네.
근데 이제 그런 불편감 없이 투명 교정 장치를 이용해서 배열을 동시에 하면서 아래턱까지 이제 앞으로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는 전통적인 장치든지 그런 철길이라든지 너무 안 이뻐지잖아요.
음. 음.
그리고 불편한 부분들도 있고.
네. 음.
근데 그런 부분들이 이제 투명 교정 장치는 조금 최소화했다 보니까 이제 사실 이런 무턱 교정들이 아이와 저의 합작이거든요.
네. 그렇죠.
저를 도와주지 않으면 교정이 안 돼요.
음. 그쵸. 협조가 가장 중요하죠.
그 협조가 가장 중요한데 이런 측면에서 아이들이 그냥 이쁘고 편안하고 간편하니까 열심히 끼는 거죠.
엄마들이 협조해줘야 되는 것도 분명 있잖아요.
그쵸.
네.
맞아요. 이제 장치들이 어떤 장치든 뺐다 꼈다 하는 장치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 장치들을 이제 시간 맞춰서 아이들한테 이제 끼는 거를 같이 말씀을 해주시기도 하고 아이들이 이제 빼고 나면 조금 깨끗하게 세척을 해주셔야지 조금 우리가 위생적으로 깨끗하게 장치를 오래 쓸 수 있어요.
네. 그쵸. 그리고 간혹 저 같은 경우는 진짜 열심히 낀대요. 근데 엄마가 봐준 적이 없어. 끼는 걸. 그래서 애가 대충 그냥 아직 물고 낀 걸 갖다가 잘 낀다고 해요.
맞아요.
근데 보면 제대로 안 끼고 있고.
맞아요. 보통은 그 장치들이 아래턱 장치가 위아래 치아의 위치를 맞춰줘야 돼서 금방 원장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무는 게 중요하잖아요.
네. 비용만 내셨다고 끝이 아닙니다.
안 됩니다.
네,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이게 정말 환자분과 환자분 보호자분과 저희 이제 치과 저와 이렇게 정말 저는 이 어떤 교정이든 마찬가지지만 협업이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과개교합이나 무턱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보호자분들이나 아니면 아이들에게 선생님이 하고 싶은 한 말씀.
꼭 말씀을 드리는 게 제가 치료했던 환자분들을 보면은 교정을 하고 나서 눈빛이 달라져요. 어린이들도 그냥 애기가 막 숫기 없고 막 이렇게 하다가 계속해서 이제 사진을 보여주거든요. 옆 얼굴 사진도 보여주고 입안 사진 이뻐진 거 보여주고 하면은 그걸 본인이 느끼고 행복해하는 모습. 저는 정말 거기서 보람을 느끼고 아이도 환자분들도 그렇고 보호자분들도 그렇고 그렇게 해서 개선을 되면은 정말 태도가 달라지고 어깨가 펴지고 선생님한테 인사하는 모습이 너무 밝아지고 좋아져요.
얼짱이 될 수도 있지만 몸도 좀 좋아지고 하는 자세도 좋아지고.
몸도 좋아지고 <laughs> 자세도 좋아지고 어깨 이제 쭈그리지 않고 이렇게 자신감을 얻게 해줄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우리 아이에게 부정교합이 있다. 이제 오늘 말했던 그런 무턱이 있다, 과개교합이 있다라고 하면은 적절한 시기에 이제 개선을 해주시면 지금은 모르고 이렇게 지나갔던 게 이뻐지고 좋아지고 거울 보면 너무 행복해지고 더 웃게 되고 밝게 웃게 되고 행복한 미소를 가지게 돼서 저는 이런 측면에서 어머님들께 꼭 알고 계시고 치과 검진을 주기적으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내용이 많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우리 천주희 원장님과 저는 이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